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기 영국에 있는 제 숙소입니다. 아, 블레님 러지, 이게 이름이네요. <laughs> 예쁜 집 보여드릴게요. 오, 먼저 인사는 해야겠죠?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기가 제 숙소예요. 여기는 우리 JLB 팀장님이 좋아할 것 같은 <laughs> 것들이 많이 있어요. 오, 여기 막 그림들이 영롱영롱하네요. 그리고 방에 이렇게 세면대가 있고, 여기에 이렇게 차를 마시게끔, 영국 사람들은 afternoon tea 같은 거 많이 마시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차를 마시게끔 해놨어요. 그리고 2층도 있는 것 같고, 어쨌든 크리스마스. 그리고 여기가 거실이에요. 여기는 주방이래요. 주방. Oops. 주방 안에는 불을 어떻게 켜는 거지? 이렇게 켜는 건가? 오, 이렇게 생겼어요. <gasps> 너무 예쁘다. 여기서 3일 동안 있을 거예요. 불을 아껴줘야지. 그래서 이런 방들이 있고, 아까 제 방은 보셨으니까 여기 거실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여기 주인 아저씨랑 아줌마랑 있어요. 여기서 아침을 먹는데 이렇게 먹을 게 항상 있어요. 너무 좋아. 그래서 굳이 밖에 나가서 사 먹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비스킷도 보이죠? 여기 차들도 있고 여기서 쉬기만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그냥 쉴까? 여기 이렇게. 근데 어쨌든 좀 여기 쉬면서 작업을 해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. 여기 안에 연결되어 있는 정원이에요. 여기 막 청설모가 다녀요. <laughs> 예쁘죠? 그래서 제가 묵는 집은 바로 여기입니다. 안녕.